다윗의 믹담 시 인도자를 따라 연합 엘렘 르호김에 맞춘 노래 다윗이 가드에서 블레이셋 1에게 잡힌 때에 시편 56편 1절에서 13절 하나님여 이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사람이 나를 삼키려고 종일 치며 압제하나이다. 시편 56편 1절 말씀 내 원수가 종일 나를 삼키려 하며 나를 교만하게 치는 자들이 많사오니 내가 두려워하는 날에는 내가 주를 의지하리이다. 시편 52편 2절 에서 3절 말씀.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말씀을 찬송하올지라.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혈육을 가진 사람이 내게 어찌 하리이까? 시편 52편 4절 말씀. 그들이 종일 내 말을 곱게하며 나를 치는 그들의 모든 생각은 사악이라. 그들이 내 생명을 엿보았던 것과 같이 또 모여 숨어 내 발자취를 지켜보나이다. 시편 56편 5절에서 6절 말씀. 그들이 악을 행하고야 안전하오리까? 하나님이여 분노하사 물백정을 낮추소서. 시편 56편 7절 말씀 나의 유리함을 주께서 계속 하셨사오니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이것이 주의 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나이까 시편 56편 8절 말씀 내가 아래는 날에 내 원수들이 물러가리니 이것으로 하나님이 내 편이심을 내가 아나이다 시편 56편 9절 말씀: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송하며 여호와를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송하리이다." 시편 56편 10절 말씀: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 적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이까? 하나님이여 내가 죽게 서운함이 있어온 적." 내가 감사제를 주께 드리리니 시편 56편 11절에서 12절 말씀 주께서 내 생명을 사망에서 건지셨음이라 주께서 나로 하나앞 생명의 빛에 다니게 하시려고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지아니하셨나이까 시편 56편 13절 말씀